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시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마음에 담고 또한 그 말씀을 닮아가기 위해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도 예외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우리에게는 인생의 문제가 나타나곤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삭의 가정에서도 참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 과정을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며 우리에게 나타나는 인생의 문제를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자. 오늘 본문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며 이삭이 야곱을 멀리 보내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1절과 2절을 보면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여러분, 그런데 이삭은 왜 야곱을 그 멀리까지 보내려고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야곱은 보내면서 그 형인 에서는 왜 보내지 않았을까요?
27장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삶이 불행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헷 사람의 딸, 에서가 자신의 아내로 맞이했던 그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리브가가 삶이 불행해진 것입니다. 가정 안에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 처음부터 멀리서 며느리를 데려오진 않았어요. 그 이유는 이삭의 성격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보면 이삭은 온유하고 안정적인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삭은 소심하고 그리고 착해서 어떤 문제가 생겨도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갈등을 피하는 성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들들의 삶 가운데 어떤 아내를 맞이하는가, 이것은 정말 중요한 문제임을 이삭은 알고 있었지만 하지만 적극적으로 나서서 개입하지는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결과 에서는 헷 여인과 결혼을 하면서 가정에 분쟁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야곱은 결혼의 때가 지나도록 방치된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야곱이 결혼을 위해서 떠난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야곱이 청년이 아닐까 쉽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시기를 따져보면 야곱은 76에서 76세 사이가 맞습니다. 밧단 아람을 떠날 때가 76세에서 77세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고증에는요, 야곱이 밤에 레아와 라헬을 구분하지 못한 것이 아마도 노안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삭은 야곱이 결혼도 못하고 있는데 그냥 방치하고 있었던 거예요. 당시 문화상 아버지는 자녀의 결혼까지도 책임져야 하는데 이삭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에서가 결혼 후에 문제를 일으키고 아내인 리브가가 옆에서 잔소리를 하니까 그때서야 야곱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가정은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가정입니다. 믿음의 가정이라고 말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그 안에서는요, 한 명 한 명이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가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가정과 동일한 모습일 것입니다. 이삭의 가정의 모습은 흔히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삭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에서나 리브가와는 다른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27장 33절 상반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33절에 보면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이삭은 원래 에서와 야곱 중에서 누구에게 축복을 주려고 했었습니까?
원래 이삭은요, 형인 에서에게 축복을 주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야곱이 그 축복을 받게 되었죠. 하지만 이삭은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야곱이 축복권을 받게 되었지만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에서가 받아야 한다고 화를 내는 그런 모습을 일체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삭이 심히 크게 떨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상황에 대해 이삭이 분노하진 않았지만 분명 엄청난 충격을 받았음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삭은 왜 충격을 받았을까요? 사실 이삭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야곱이 축복을 받을 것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에서와 야곱을 양육하다 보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에서가 조금 더 자랑스러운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냥도 잘하고 카리스마도 있었던 아들, 그게 바로 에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자신의 생각은 에서에게 더 자격이 있었다고 여겼던 거예요. 이삭은 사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음에도 마음 구석에서는 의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축복을 주려 했는데 그 결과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서는 심히 크게 떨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을 온전하게 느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 4절에서는 이삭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명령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고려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야곱에게 속아서 야곱에게 축복한 것은요, 이삭의 의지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그 사실을 깨달은 이삭은요, 이제 자신의 의지대로 하나님을 축복했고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결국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옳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순종을 통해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문제 해결의 방법은 순종입니다. 이삭의 가정에 나타난 한 가지 문제는요, 바로 에서의 아내였어요. 리브가가 자신의 삶이 싫어질 만큼 고부간의 갈등이 깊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면서 밧단 아람으로 보내 가정을 이루게 하려고 하자 에서의 생각도 바뀌게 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이삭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더니 그때부터 에서는 자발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이제까지는 헷 여인들로 고민이 많았고 고통도 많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에서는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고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하나님의 뜻을 받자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 여인을 택해 결혼을 하고 부모를 기쁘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의 해결 방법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분명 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문제의 해결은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됨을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을 통해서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의 은혜 속에서 풍성하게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